자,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3장 보겠습니다. 13장 17절부터 22절까지이지만 우리 21절과 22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래서 우리의 인도자, 보호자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부터 22절까지지만 21절과 22절만 봅니다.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서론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살고 계십니까? <laughs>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까 여러분들이 고백은 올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것을 믿고 우리는 계속 고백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도대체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은 또 뭘 얘기합니까? 말씀 중심으로 살고 싶죠. 그럼 도대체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게 무엇이냐라는 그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소원이래요. 뭐가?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게. 그러면 하나님 소원이라는데 뭐 그럼 그냥 그렇게 들어드리지 뭐. 이게 올바른 태도일까요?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가 맞는 태도일까요? 후자겠죠. 하나님의 소원이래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징계당하고 벌받고 저주당하고 멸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대로 살지 않으면. 근데 뭐 하나님 소원이라는데 뭐 그냥 뭐 이렇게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는 절대 말씀 중심의 삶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대부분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소원 뭐 그런 것쯤이야 아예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말씀 중심으로 사는 성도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 중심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그렇습니다! 대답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말씀 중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분한테 그럼 당신이 살고 있는 말씀 중심의 삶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것도 대답 못하는 분이 많아요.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두루뭉실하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너무 오랫동안 해온 건 아닌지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봐야 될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이 말세래요. <laughs> 아유, 말세야. <laughs> 그 말세 말고, 진짜 이제 말세의 시작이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죽으심, 부활하심부터 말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승천하셨기 때문에 당장 오늘 재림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죠? 하나님 마음이니까 예수님 지금 재림하시면 세상 끝나는 거죠. 말세 맞죠. 그죠? 뭐 지금 오시지는 않겠지만 내일 오시냐? 내일도 오실 가능성이 별로 없죠. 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된 후에 그제야 끝이 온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니까. 근데 우리는 말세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한 가지 신학적인 표현을 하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살고 있습니다 를 말씀하셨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하셨습니다. 저 목사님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 이미와 아직 사이가 있나요? 목사님 얘기가 재밌나요? <laughs> 서로 얼굴 보고 웃는 거 아니죠? <laughs> 자, 이미와 아직 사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찬준이한테 찬준아 밥 먹었니? 물어봤을 때 먹었으면 이미 먹었습니다. 안 먹었으면 아직 안 먹었습니다. 지 먹고 있는 찬준이한테 물어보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미와 아직 사이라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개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해되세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개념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많이 있죠. 근데 분명히 예수님이 문제를 다 끝내셨어요. 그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했으니까. 근데 아직 문제는 우리에게 존재하고 있어요. 그죠? 목사님 어제 연습하는 거 보고서 미리 딱 갔는데 가서 쉬었냐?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laughs> 어제 하루가 우리 둘째는 울고 있지. 얘가 왜 우는지 모르겠지. 아내는 하루 종일 애 보느냐고 이미 지쳐있지. 하나는 이제 첫째는 이제 자기도 알아달라고 <laughs> 자기도 나도 여기 있다고 막 계속 안아달라고 하고 계속 보채고 있지. 그럼 하나가 잠들고 나서는 이제 괜찮냐? 3시간마다 깨서 <laughs> 배고프다고. 그래서 아내는 계속 잠도 못 자고 애 뭐 이렇게 분유 먹이고 있고, 그때마다 나도 계속 막 정신이 번쩍 뜨는데 몸은 움직이지가 않고 <laughs> 계속 그렇게 오늘 아침까지 반복되어 왔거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하나가 언제부터 통잠을 잤냐. 밤에 그냥 깨지 않고 쭉 자는 게 77일째부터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씨, 앞으로 <laughs> 70일 정도를 <laughs> 이 생활을 계속 해야 한다는 건데 문제 너무 많아요. 문제. 아니 끝냈다면서 아직 문제 있는데 그럼 도대체 뭐냐. 우리는 이 사이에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예수님이 다 끝내셨는데 안 끝낸 거냐? 끝내셨다니까요. 근데 우리에게 문제가 여전히 있죠. 왜요? 아직 우리가 천국에 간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전히 문제는 있어요. 자, 사탄. 예수님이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셨죠. 그 모든 권세를 다 예수님이 끝내셨죠. 그죠? 근데 여전히 돌아다니고 있어요. 여전히 활동하고 있어요, 사탄이. 왜요? 아직 사탄이 지옥에 갇힌 것은 아니니까. 사탄은 죽는 존재가 아니에요. 소멸하지 않아요. 영적인 존재는 죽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사탄과 그 졸개들과 다 지옥에 갇히게 되죠. 지옥이 어떤 곳일까요? 뭐 끝없이 타는 불과 <laughs> 유황과 그건 모르겠고, 하나님의 은혜가 조금도 있지 않은 곳이 지옥 같은 곳이죠. 그럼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도 지옥 같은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은혜가 조금도 없는, 하나님 말씀도 없는데, 말씀 중심으로 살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슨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게 되겠냐고요. 그죠? 자, 뭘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장 11절 말씀을 뭐라고 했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여기 귀 없는 분 계신가요? 귀 다 있죠. 그죠? 귀. 근데 하나님 말씀 들리나요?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고 있나요? 귀는 있죠. 예수님이 공생애 사실 때 예수님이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 귀가 없었나요? 귀 다 있었다니까요. 근데 예수님이 직접 하시는 말씀, 예수님의 육성을 듣는데 너무 못 알아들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은 다른가요? 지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씀 중심으로 살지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이미는 모르겠고 아직에서만 살고 있죠. 계속. 아직 문제도 심각해가지고 계속 염려 걱정 근심하면서 안 되니 막 대책 세우다가 안 되니까 낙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아직 사탄한테 시달리다가 내가 이번에 또 속아가지고 이미 다 끝냈는데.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존재하지도 않는 그 개념 속에서 하는 그 신앙생활을 우리의 열심과 노력과 우리가 <laughs> 도전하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한다고 됩니까, 그게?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고 확인하고 인정하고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점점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 중심으로 사는 삶이 뭔지를 계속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번 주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가 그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 말씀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까지 우리를 뭐 하신다고요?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가기까지 여러분들을 24시간 언제 어디서든지 간에 반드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대요. 누구를? 말씀 중심으로 사는 사람을. 이해되세요? 이거 기억하라면서요. 그럼 말씀 중심으로 살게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자, 구름 기둥, 불 기둥의 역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신자의 인도자와 보호자가 되신다는 모형을 미리 보여주신 거래요. 뭐가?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예수님이 보호자, 인도자 되신 것을 모형으로 보여주신 거래요. 그죠? 그러면 지금은 지금도 말씀으로 모든 신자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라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 중심으로 삽니까? 잊지 말라니까요. 계속 기억하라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계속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읊조릴 수 있어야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지. 아까 얘기했었던 그 목사님 가정에서의 이제 삶이 <laughs> 계속 그 시간들이 반복되겠죠? 그때그때마다 생각이 나야 돼요, 말씀이. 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지. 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 그러면 힘든 게 사라지냐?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죠. 감당할 만한 하나님이 문제만 주신다고 하셨어요. 분명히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그죠? 그게 없으면 그냥 힘든 거예요. 그냥. <laughs> 그냥 힘든 것의 연속일 뿐이라는 거죠. 그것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본론의 내용은 되게 쉬워요. 자, 구름 기둥, 불 기둥은요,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을 알려주고 있대요. 불기둥, 구름 기둥을 통해서. 자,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앞서가시는 하나님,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앞서가십니다. 이게 참 중요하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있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시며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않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자, 요한복음 20장 29절을 한번 볼까요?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근데 도마라는 제자가, 도마라는 게 지금 실제로 쓰는 이름이 토마스죠. 도마가 토마스예요. 그죠? 도마라는 제자가 나는 직접 예수님 그 창 이제 찔린 거기 못 박힌 그 손, 나 그거 직접 만져보지 않으면 나는 못 믿겠다. 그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도마한테 나타나셔가지고 만져봐, 만져보고 야 그냥 너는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 말씀을 하시죠. 근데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가시적으로 보여주셨어요. 불기둥 구름기둥을 통해서. 누구에게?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죽 안 믿으면 구름 기둥, 불 기둥 같은 것을 보여주시냐고요. 보여주셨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불신앙합니다. 그래서 못 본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내 안에 말씀이 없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말씀 붙잡는 사람들은요, 안 봐도 믿어요. 그죠? 그래서 보는 것이 꼭 우리에게 응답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기준이 되지 않아요. 뭐 하나님 이번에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내가 잘 믿고 예배 시간에 졸지도 않고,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죠? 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죠. 그래서 우리가 본다라는 것, 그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보여주시면 안 믿을 겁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먼저지. 근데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보여주세요. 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니까요. 증거가 되려면 반드시 봐야 돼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미리 보여주시는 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반드시 보여주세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가시적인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계속 읊조리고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그런 가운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가 깨달아지고 체험되는 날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게 나중에 어른 돼서가 아니라 얼마든지 지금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말씀 중심의 삶을 살면 돼요. 정말 매주 한 주간에 매일 여러분들이 이것을 계속 묵상하시고 고백하시고 읊조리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예배 시간 끝나고 난 다음에 분반 공부하면서 모여서 포럼하고 그렇게 하죠? 서로에게 선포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전에도 목사님 그런 말씀 드린 적 있지만 말씀은 선포할 때 답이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지금 이 시간 너무 답이 돼요. 선포할 때 답이 돼요. 여러분들이 분반 시간을 통해서 서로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은혜 받아요. 목사님이 사역할 때 제대로 안 듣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성도들 가운데. 만나는 주는데 목사님이 말씀 정리할 때 안 듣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근데 목사님 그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왜? 별로 상관 안 해요. 나는 내가 말씀을 선포해서 나에게 답이 되고 나에게 힘이 되는 시간을 갖는 것 뿐이지, 그 사람 그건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제가 목사지 제가 뭐 그리스도는 아니니까. 근데 저는 너무 답이 되고 너무 힘이 돼요.
그게 목사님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사역을 안 하잖아요. 그럼 되게 힘 빠져요. 편한데 힘 빠져. 지난주 이제 아내 출산 때문에 한 주간 내내 아내 간호하느냐고 같이 있었거든요. <laughs> 편한데 힘 빠져. 왜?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니까. 혼자서 계속 하면 돼요. 그래도. 자, 여러분들도 한번 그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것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우리와 함께 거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불기둥, 구름기둥은 예수님의 모형이라는 것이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서 모형이 되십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참 사람이 되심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을 말씀하셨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예수님이 진짜 육신으로 나타나셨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근데 그 말씀이신 분이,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래서 막막한 광야 같은 그 현장 가운데, 거기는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가로등 이런 게 없는 현장이 광야. 밤에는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둠밖에 없어요. 그죠? 그 현장에서 우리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왜 문제가 있습니까? 광야 같은 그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하신다라는 거예요. 왜 훈련하세요? 훈련에는 목적이 있죠. 왜 훈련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문제도 주세요. 때로는 많은 고민거리들을 우리에게 던져주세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 중심으로 사는 자로 하나님 바꿔주세요. 욥기서 42장 1절부터 6절 가운데 욥이 그 훈련이 끝나고 난 다음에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는 눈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세요. 그 광야 훈련을 끝난 다음에. 근데 광야 훈련을 하고 난 다음에 탈락하는 사람들이 더 많죠. 그럼 그 사람들에게는 광야 훈련이 그냥 무거운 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교회와 예배를 짐으로 여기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눈을 떴을 때 오늘 교회 가서 예배 드릴 거 생각하시면서 정말 한없이 기쁘고 설레고 그러셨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요. 네. 목사님도 그렇고. 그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목자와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죄인인 사람들은 죄로 인한 영적 무지와 어두움으로 인하여 죄와 사망의 캄캄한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불기둥, 구름기둥이 예수님의 모형이라는 것이죠. 그죠? 자, 세 번째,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우리를 보호하시며 책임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보호하시고 책임지시죠. 책임지시죠. 그죠? 그것을 예표한대요. 그러니까 구름기둥, 불기둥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군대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그거 느끼고 계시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가운데에서는요, 한 40%인가? 정확하게 그 수치가 생각이 되지 않는데, 웬만한 문제들은요, 아직 오지도 않은 문제들 가지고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 문제들 가운데 대부분은요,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것들이에요. 여러분들도 많은 문제가 있었죠. 그 문제마다 다 해결하셨습니까? 웬만한 문제들은요, 그냥 다 지나가 버려요. 그죠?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근데 문제가 직접 왔다. 내가 그 문제를 당했다. 고통을 당하고 있다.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문제가 없기를 바래요. 그거는 나는 하나님 자녀가 아니길 바랍니다와 어쩌면 똑같은 얘기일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시거든요. 그 문제를 통해서 아, 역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아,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겠구나를 깨닫게 하시는데 끊임없이. 왜? 우리는 자꾸 문제가 없기만을 바라니까. 근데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보호하시고 책임지시는 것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이요, 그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고백하라고 했죠? 이번 주? 고백. 로마서 8장 37절 가지고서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죠? <laughs> 난 너무 힘든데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면 힘든 게 사라지나요? 아니요. 이긴다니까요. 아까 찬준이한테 시험 잘 봤어? 물어보니까 내일 본다고. 그래서 다시 물어봤어요. 믿음은 <laughs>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까. 잘 봤어? 잘 봤어? 아, 잘 봤다고. <laughs> 내일 보는데. 그죠? 고백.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게 우리가 이번 주 붙잡아야 되는 말씀이에요. 나를 보호하시는 분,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나와 함께 거하시고, 그죠? 나 인도하시고 보호하고 책임지시는데 이미 이겼다라는 것이죠. 그거 할 믿음이 있으십니까? 응? 한 주간 여러분들 많은 문제 있을 거라니까요. 죽을 때까지 있어요. 근데 미리 이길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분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결론으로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서 승리하게 됨을 뭐하라고요? 확신하라고요. 그러니까 확신해야 되나? 그럼 벌써 확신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 말씀 중심으로 살라고 하셨어요. 어떤 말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지신다! 말씀을 주셨는데도 확신하지 못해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는 뚫려 있는데, 귀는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완전히 닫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망하는 사람은 귀부터 망해요. 귀부터 막혀요. 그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암만 어떤 사람도 내 노력으로 이 확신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신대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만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스도 따라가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9장 23절을 말씀하셨죠? 뭐 하라고요? 제 십자가를 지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누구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무리에게 이르시되. 그 무리가 꼭 제자와 반대되는 무리는 아닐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근데 목사님은 그렇게 듣고 싶어요. 무리, 제자 말고 무리에게 하신 말씀. 아무든지, 그러니까 뭐 다른 조건이 없어요. 다른 누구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응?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럼 그 십자가가 뭐냐고요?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래요. 말씀. 나를 부인할 수 있는 거 말씀밖에 없어요. 그 목사님이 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전에 김명식 씨라는 분의 찬양 가운데 승리라는 찬양이 있거든요. 그 가사가 그런 식이에요. 다 기억은 안 나지만 승리가 무엇인지 아는가. 승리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들 있잖아요. 그거 막 억누르고 예수님만 말씀하게 하시는 게 승리래요.
그게 승리예요. 그죠? 근데 자기 말하기 바쁘죠. 십자가가 없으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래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요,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먼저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대요. 계속 읊조리고 묵상하고 계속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미 이겼다니까요. 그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잘 박힌 못처럼 우리에게 박혀져서 말씀이 늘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정말 믿음의 고백을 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과 교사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그리스도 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